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 한 여성분으로부터 전화를 받았는데요. 아, 이 여성분은 그동안 가파통보를 통해서 두 명의 남성분을 소개받고요. 그 중에서 한 남성분과 이 차례에 걸쳐 만남을 가졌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처음에 만날 때는 그냥 식사하고 헤어지고, 두 번째 만날 때는 남성분이 어, 잠자리를 생각하고 나오셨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여성분은 뭐 몇 번 정도 더 만나보고 잠자리도 생각을 어, 하고 내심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두 번째 만남에서 잠자리 얘기를 해서 조금 당황스럽기도 하고 마음의 준비도 안 되고 해서 어, 그냥 어, 허락을 하지 않고 그냥 헤어지고 서로서로 어, 끝냈다라고 어, 얘기를 하셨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 년간 여성분, 남성분 수많은 사람과 아, 어, 전화 연결을 해준 이후에 이제 만남을 갖고 한 번 만나고 두 번 만나고 보통 한 다섯 번 정도 만나면 여성분이 남성분하고 마음에 있어서 다섯 번 정도 만나거든요. 그러면 한 다섯 번 정도 만나면 여성분들의 거의 구십 퍼센트가 마음의 문을 여는 결과를 제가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처음 만나, 남자분하고 처음 만날 때는 거의 십 퍼센트 또는 이십 퍼센트 미만의 여성분만, 어, 잠자리를 허용을 하고요. 어, 그것도 뭐 마음에 있어야, 어, 허용을 하겠죠. 어, 예를 들어서 인품이 좀 괜찮고 능력도 괜찮고 서로서로 마음에 있으면, 어, 그렇게 허용하시고, 그 다음 두 번째 만날 때는 거의 처음 만날 때는 거의 뭐 그 팔, 구십 퍼센트가 거의 서로, 어, 외모에 또 호감을 갖지 않고 또 실, 실물을 바라보면 많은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거의 첫 번째 만남에서 잠자리까지 가는 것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간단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성분하고 만남을 가지면 일 회에 한번 처음 만날 때는 거의 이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만남은 또 뭔가 조금, 음, 호감이 있기 때문에 또 두 번째 만남으로 이어지지 않을까요? 두 번째 만남은 아, 또 이십 퍼센트 플러스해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세 번째 만났을 때는 더 호감이 가니까 세 번째 만나, 만나는 거가 이루어지겠죠. 남자분, 여자분.
어, 마음에 없으면 왜 시간 낭비하고 그렇게 만나러 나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호감이 있으니까 또 만나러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만날 때는 또 이십 퍼센트 어, 플러스해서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또 만남을 가졌다 그러면, 어, 잠자리까지 갈 확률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그 다음에 뭐 다섯 번째 정도, 어, 만남을 갖게 되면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이상, 어, 구십 퍼센트 정도의, 어, 여성분이 거의 잠자리를, 어, 내심 생각하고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남자분들은, 어, 제 얘기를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만남에서 여성분이 잠자리를 허용할 확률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 미만이다. 그러니까 잠자리를, 어, 지나치게 요구한다든지 해봤자, 어, 퇴짜 맞을 확률이 높고 안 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두 번째 만나러, 두 번째 만남을 갖는다라고 뭐 거의 육십, 어, 육십 퍼센트 이상이 거의, 어, 원치 않고 마음의 준비도 안 되고 그러니까요. 두 번째 만난다라고 하더라도 그 잠자리를 많이 생각하신 분은 퇴짜 맞을 확률이 높으니까요. 그런 거는, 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난번에 한 여성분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본인은 아, 정말 경제적 여건도 열악하고 여러 가지 이, 정말 남자분에게 좀 도움을 받고 싶다라고, 어, 생각을 하셨고요. 그 여성분은, 어, 남자분하고 전화교제를 충분히 한 후에 정말 좀 점잖다는 생각이 들거나 또 능력이 좀 된다라는 생각이 들면 본인은 첫 만남에서도 잠자리를 허용할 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아, 그 약국이라든지 병원 처방전을 받아서 호르몬제, 여성 호르몬제를 뭐 복용하고 갈 때도 있었다라고 얘기를 솔직하게 얘기하셨고요. 그렇게 되면 뭐 잠자리에 도움이 된다라고 그 여성분의 얘기에 의하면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데요. 그 여성분 얘기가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여성분이 어, 남성분을 만나러 갈 때는 또 남자분이, 어, 호감이 가거나 능력이 좀 되거나 해서, 어, 만나러 갈 때는 그분 얘기에 의하면 첫 만남에서도 본인은 잠자리까지도 생각하고 간다라는 얘기까지 하신 적이 있는데요. 그러한 여성분은 거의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어, 첫 만남에서, 어, 잠자리까지 생각하신 분은 비율이 높지 않다. 이런 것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성분은 어, 여성분하고 전화교제를 충분히 하신 후에 어, 잠자리를 거의 남성분은 팔, 구십 퍼센트가 잠자리를 혹시 좀 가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임하거든요. 팔, 구십 퍼센트가요. 첫 만남이든 두 번째 만남이든. 근데 여성분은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마음에 호감이 가고 마음의 문이 열려야만이 그런 것이 가능하니까요. 남성분은 첫 만남에서 여성분도 남성분 생각대로 그렇게 비율이 높지 않, 남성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비율이 높지 않다는 걸 꼭 명심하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핵심 내용은, 어, 잠자리를, 어, 남자분들은 한 팔, 구십 퍼센트가 생각하시는 것 같고요. 여성분은 팔, 구십 퍼센트가 생각을 하지 않는 분이 팔, 구십 퍼센트고요. 남성분은 팔, 구십 퍼센트가 생각을 하시는 경향이, 아, 있는데요. 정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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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 사례자 여성분 같은 경우는 사실, 아, 두 번 만나서 남성분이 잠자리 얘기를 꺼내서 사실 약간의 잠자리도 뭐, 어, 좋아하신 분인데요. 그분도, 어, 좋아하시는 분인데 여성분이 좋아하시는데 약간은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은 아직 조금 마음의 준비가 좀, 어, 준비가 갖춰지지 않아서 그냥 거부를 하셨다. 그리고 다음에 또 세 번째 만났을 때는 정말 본인도 어, 식사를 사든 차를 사든 그렇게 사고, 그 다음에 그 이상 뭐 이제 또, 어, 세 번째 만날 정도 되면 좋으니까 만난 거겠죠. 그러면 이제, 어, 뭐 식사가 됐든 커피도, 커피가 됐든 본인도 살 생각을 가지고 계셨고, 그 다음에 또 잠자리 문제는 뭐, 어, 이제 자연스럽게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남성분이 일방적으로 좋아했, 좋아한다고 여성분이 응할 분도 없고요. 그 다음에 서로서로 어, 교감이 가야 되니까요. 서로서로 감정이 좋은 감정이 교차가 돼야 되는 거니까요. 어, 그래서 이 여성분 얘기에 의하면 여성분들은, 음, 마음이 통해야 되고 좋아하는 감정이, 어, 앞서야만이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남성분들은 꼭 명심해야 될 것은 여성분 만남의 횟수가 점점 늘어날수록 그 확률은 높아진다. 잠자리를 가질 확률이 높아진다는 걸 명심하시고, 또 물론 뭐 아무리 횟수가 많아도 예를 들어서 열 번을 만나도 노, 절대로 응하지 않는 분도 계시니까요. 그런 분은 빨리 판단을 해서, 어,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뭐 모든 것이 본인 뜻대로만 되는 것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어, 남성분들의 어, 상당수 남성분들은 또 어, 잠자리 문제가 참 어, 어떻게 보면 성, 어, 기본적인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니까요. 뭐 나쁘다라고 오늘 뭐, 어, 잠자리 문제에 대해서 조금 예민한 문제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했는데요. 꼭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잠자리라는 것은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니까요. 남성분이든 여성분이든 잠자리 어, 어떻게 보면 중요하지 않은 것 같으면서도 또한 어, 무시할 수도 없는 거고요. 그래서 잠자리 문제를 조금 음, 얘기를 했는데요. 꼭 댓글이나 악플 다신 분 없었으면 좋겠고요. 아, 우리가 식욕이 왕성하면 참, 뭐 성적 욕구도 거의 뭐 거의 잘 가능하다라고 생각되고요. 특별히 아프시거나 약을 많이 드시거나 그런 분 아니고는 거의 건강이 허용이 되면 거의 잠자리도 잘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뭐 꼭 그런 것만도 아닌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 잠자리 문제에 대해서 조금 예민한 주제를 갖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